최근 보도에 따르면 반도체 글로벌 공룡 기업들의 차량용 반도체 개발 러시가 이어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차량용 반도체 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과 함께 이들 반도체가 탑재되는 전기차, 자율주행차 시장이 확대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에 인텔, 퀄컴, 삼성전자 등 중앙처리장치나 메모리 반도체에서 강점을 보여왔던 반도체 업체들은 자율주행차용 고성능 칩 등 미래차용 반도체 개발에 분주하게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12일 업계에 따르면 인텔과 퀄컴은 최근 열린 미국 최대 전자전시회에서 차량용 반도체 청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인텔의 자회사인 모빌아이는 내년 출시될 자율주행용 칩 모빌아이 IQ 울트라를 선보였는데 이 제품은 칩 크기를 최소화하고 데이터 처리 속도를 극대화했습니다. 퀄컴은 자율주행 기능을 위한 스냅드래곤 라이드를 공개했는데 스냅드래곤 라이드는 5G, 와이파이, 위성 항법장치 등 통신 기능을 제공합니다. 퀄컴은 이와 함께 엔터테인먼트 서비스인 스냅드래곤 콕핏도 선보였습니다. 삼성전자도 차량용 반도체 공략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자동차에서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는 소비자들이 늘고 고성능 반도체 수요가 증가하자 차량용 메모리, 시스템 반도체 라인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최근 고성능 SSD와 그래픽 D램 등을 글로벌 자동차 업체에 공급했습니다. 지난달엔 5G 기반 차량 통신 서비스를 제공하는 통신칩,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프로세서에 공급되는 전력을 조절해주는 전력관리칩 등 차량용 시스템 반도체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일각에선 삼성전자가 차량용 반도체 경쟁력 강화를 위해 관련 업체를 인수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그동안 차량용 반도체는 NXP, 인피니언, 르네사스 등이 micro control unit이나 전력관리 반도체를 생산하며 주력해왔던 분야입니다. 자동차가 자율주행차로 진화하면 이 같은 전력 제어 반도체뿐만 아니라 복잡한 연산, 대용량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반도체가 더 많이 필요한데 이에 따라 글로벌 반도체 업체들도 차량용 반도체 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시장조사업체 IHS 마킷에 따르면 올 초 450억 달러 규모였던 차량용 반도체 시장은 매년 9% 이상씩 성장해 2026년에는 740억 달러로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업계 관계자는 내연기관차에 들어가는 반도체가 200에서 300개라면 자율주행차에는 이보다 10배 이상 많은 반도체가 탑재된다며 차량용 반도체는 반도체 업체들의 매출 다변화를 위해 공략해야 하는 시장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